첫 번째, 조상 중에 그렇게 끼가 있었던 사람들의 한량의 기운을 받아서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, 여자들의 후각, 그러니까 냄새, 이런 것들을 자극하는 남자. 그 남자의 특징은 제가 봤을 때 눈웃음 치는 남자. 눈 좀 작고 찢어지거나. <laughs> 왜냐면 무상을 좋아하는 남자들이, 그러니까 여자들이 많아요. 어쩔 수 없어요. 사람한테 끌리는 거. 저 또한 나쁜 남자한테 한번 끌려봤거든요. 근데 그거 헤어나오기 쉽지 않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
네.
나쁜 놈. <laughs> 네. 우리가 대부분 나쁜 남자한테 관심이 많잖아요, 여자들이. 그것도 참 특이하죠. 근데 왜 있잖아요. 정말 잘생겨서 막 이렇게 매너가 좋은 사람이 있고, 근데도 안 끌려. 근데 정말 못생겼어. 근데 볼매 같은 사람인데 또 나빠. 지가 제일 잘나는 줄 알아. 또 그런 남자한테 끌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 사람들의 특징이라기보다는 첫 번째, 조상 중에 그렇게 끼가 있었던 사람들의 한량의 기운을 받아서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, 두 번째는 여자들의 후각, 그러니까 냄새, 이런 것들을 자극하는 남자. 그리고 그러니까 이 나쁜 남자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나쁘다고 생각을 전혀 못해요. 왜냐면은 자기는 늘 하던 대로 사니까. 근데 여자들이 끌리는 거지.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. 도전의식이 있어요, 여자들이. 근데 그 사람한테는, 여자들한테도 기생사주가 낀 것처럼 남자들도 그런 끼가 있는 남자들도 있어요. 이 남자들을 보면. 그래서 그 남자의 특징은 제가 봤을 때 눈웃음 치는 남자. 그러니까 나쁜 남자를 보는 눈을 좀 길렀으면 좋겠어요. 처음부터 이렇게 멀리 하세요. 눈 좀 작고 찢어지거나. <laughs> 왜냐면 무상을 좋아하는 남자들이, 그러니까 여자들이 많아요. 그죠? 그런 남자. 여기 앞에 몇 명 남자들이 지금 자기 얼굴들을 보고 있어서 제가 웃는 겁니다. 무상들의 남자들이 나쁜 기운들이 강해요. 피하세요. 알겠죠? 그 다음에 또 특징. 여자한테 처음에는 잘해줘. 근데 한 3번 만나보세요. 안 해줘. 그런 분들은 결혼하잖아요. 다 잡은 물고기에 밑밥 안 준다라고 얘기하는 남자들이에요. 그래서 그런 남자 조심하셔야 되고, 약속 장소에 빨리 나타나는 남자. 그런 사람도 나쁜 남자일 수도 있습니다. 왜냐? 처음에는 너무나 잘해줘서 호감을 산다. 그 다음부터는 반대로 간다. 저기서 골 본 사람들이 지금 몇 명 남자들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나쁜 남자한테 끌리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. 사람한테 끌리는 거. 저 또한 나쁜 남자한테 한번 끌려봤거든요. 근데 그거 헤어나오기 쉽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<laughs> 처음부터 나쁜 남자의 특징을 파악하시고, 옆에 가지도 마세요. 근데 나쁜 남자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놀아본 남자한테 결혼은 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그래야 결혼하고 난 후에 바람을 피지 않습니다. 왜냐면 해볼 거 다 해봐가지고 더 이상 해볼 게 없어요. 그래서 나쁜 남자가 무조건 안 좋다고 난 댓글 폭탄 당하지 마시고, 그런 분들은 결혼할 땐 좋아요. <laughs> 근데 내 남자 만들기까지가 힘듭니다. 그래서 조금 바람기 있는 남자의 나쁜 남자의 특성은 눈이 작다, 무상을 조심하시고, 그 다음에 쌍꺼풀 한쪽이 있을까 말까 요런 눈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눈웃음에 속지 마십시오.
그런 살도 있죠. 그런 사람들의 얼굴 관상으로 봤을 때 그런 관상이 있어서 제가 관상으로 풀어드린 거고, 근데 그런 사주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살이 껴있죠. 당연히. 살이 껴 있어요. 여자들만 도화살 있고 끼가 있는 게 아니라 연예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런 남자들한테도 그런 사주가 있어야만이 인기가 생기거든요. 우리들은 알면 저거 저 도화살, 홍합살 뭐 이렇게 껴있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일반인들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팁을 드린 겁니다. 관상을 보세요. 그렇죠. 직업적으로는 필요한데 이제 그분들은 꼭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필요한 거지만 사석의 개인 자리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. 일로 성공하실 분들은 차 한 잔의 자리와 어떤 사석도 안 됩니다. 그러면 나의 가진 모든 일들이 무너집니다. 왜냐하면 여자들은 착각할 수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은 타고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분들도 보시면 영업하실 때 사적인 자리 절대 안 한다는 거죠. 돈을 벌기 위해서는 득이 되지만 여자한테 눈물을 뺄 수 있는 남자이긴 하죠. <laughs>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갖고 오세요. <laughs> 알겠죠?
네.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